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살펴보실 차량은 티볼리 가솔린 LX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5년 11월 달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9,000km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여성 운전자가 1인 혼자 운전하셨던 차량으로 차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성 운전자가 처음 차량을 출고하셔서 운전 미숙으로 인하여 아파트 그 기둥에 이렇게 옆문하고 핸들을 접촉하는 사고가 있어 가지고 핸들하고 문짝을 교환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상태 완벽하게 복원이 되어 있어 가지고 저하고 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상 흠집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신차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상태 좋은 티볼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하고 이따 같이 실내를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정말 실내 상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고 아닌 사고는 있었지만은 차 성능상 문제가 전혀 없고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셔서 타셔도 될만 하시고, 또 중고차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중고차 사셔서 뭐 고장나고 어디서 찌그덕찌그덕 소리 나고 이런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을 수 있고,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정도로 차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탑픽으로 추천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 또 그리고 지방에 계신 멀리 계신 분들, 그리고 여기 수원까지 올라오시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허위 매물이지 않을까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의 집 앞까지 방문 약속드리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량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그럼 같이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트렁크부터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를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게 트렁크 덮개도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없는 모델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이렇게 손으로 닫고 열고 하셔야 됩니다. 뒷좌석 이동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검정색 시트고요. 뒷좌석 사용감은 전혀 없다고 보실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 바닥 시트 아주 잘 깨끗합니다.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가죽 해지고 이런 데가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출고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시보드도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세요. 너무 깨끗하고 산뜻한 그런 뭐 신차 수준의 그런 기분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해서 나머지 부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뭐 보통 이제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운전석은 이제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를 조작하실 수 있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 해지거나 찢어지고 그런 데 없는 아주 상태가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미끄럼 방지 핸들 열선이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계기판 조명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운전석에 앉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9,300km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오디오 볼륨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 이제 일반 크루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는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기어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잘 선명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오디오하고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 제일 밑에 하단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은 있습니다. 그러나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기어봉이 있고요. 차는 너무 좋고, 지금 히터 바람이 나오고 있는데 뭐 찌든 냄새, 곰팡이 냄새 이런 전혀 그런 냄새를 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차 상태 좋아서 제가 적극적으로 권해 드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십시오. 타이어는 아주 깨끗하고 앞으로 한 2만 3만 킬로는 충분히 걱정 없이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쌍용 티볼리 가솔린 차량을 저하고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앞에 문짝 휀다 사고는 있으나 그건 큰 사고로 치지도 않고 뭐 도로교통법상 그건 자동차 사고로 치지 않습니다. 단순 교환으로 치기 때문에 그런 뭐 사고로 인한 뭐 자동차 성능상 아무 하자가 없는 사고이기 때문에 그냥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고 타셔도 되고, 차는 제가 제 모든 걸 신용을 걸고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려도 될 만큼 차 상태 우수합니다. 이런 차량을 사시면은 중고차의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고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까지 못 올라오신 분들, 수원까지 오시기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차를 가지고 여러분의 집 앞까지 내려갑니다. 차 상태 집 앞에서 확인하시고 살지 말지 결정하시면 돼요. 와서 보니까 화면으로는 괜찮았는데 와서 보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안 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티볼리 차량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